입사 1년차 금요일 오후 4시였다. 팀 회의가 열렸다. 팀장이 말했다. 월요일 아침까지 고객사 제안서가 필요합니다. 주말 작업이었다. 모두 침묵했다. 시선을 피했다. 팀장의 눈이 사무실을 훑었다. 누가 할 수 있어요? 물었다. 기다렸다. 10초가 지났다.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다. 손을 들었다. 제가 하겠습니다. 팀장이 웃었다. 고마워요. 주말에 출근했다. 토요일 오전 10시 사무실은 비어 있었다. 보안 요원만 있었다. 출입 기록을 남겼다. 컴퓨터를 켰다. 제안서를 만들었다. 오후 6시까지 작업했다. 저장하고 퇴근했다. 일요일도 나왔다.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제안서를 완성했다. 월요일 아침 팀장 메일로 전송했다. 고생했어요. 덕분에 제 시간에 제출했네요. 답장이 왔다. 짧았다. 감사는 있었다. 보상은 없었다. 한 달 뒤 비슷한 상황이 왔다. 이번 주말에 급하게 검토가 필요한데. 팀장이 말했다. 또 침묵이 흘렀다. 시선이 나에게 왔다. 자연스러웠다. 할 수 있죠? 질문이 아니었다. 확인이었다. 네. 대답했다. 할 수 있었다. 주말 일정이 없었다. 약속도 없었다. 할 수 있었다. 그래서 했다. 패턴이 만들어졌다. 긴급한 일이 생기면 팀장은 나를 찾았다. 시간 돼요? 할 수 있어요? 질문을 던졌다. 나는 네라고 답했다. 습관이 됐다. 거절하지 않았다. 거절할 이유가 없었다. 바빠 보이는 게 좋았다. 필요한 사람이 되는 것 같았다. 할 수 있어요는 능력의 증명이라고 생각했다. 입사 2년차 새로운 팀원이 들어왔다. 신입사원이었다. 오리엔테이션에서 팀장이 소개했다. 우리 팀은 급한 일이 많아요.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어야 해요. 신입사원이 고개를 끄덕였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첫 주가 지났다. 팀장이 신입사원에게 물었다. 주말에 시간 돼요? 신입사원이 답했다. 죄송한데 이번 주말은 가족 행사가 있어서요. 팀장이 당황했다. 아, 그래요? 다른 사람을 찾았다. 나를 봤다. 시간 돼요? 네. 대답했다. 또 했다. 신입사원은 주말에 쉬었다.
나는 주말에 일했다. 같은 팀이었다. 다른 주말이었다. 월요일 신입사원은 주말 이야기를 했다. 가족과 등산을 갔다고. 팀장은 들었다. 아무 말하지 않았다. 나는 제안서를 제출했다. 팀장은 고생했어요 라고 말했다. 그게 전부였다. 3개월이 지났다. 신입사원은 적응했다. 업무를 배웠다. 하지만 긴급 업무는 맡지 않았다. 이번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다음 주면 가능한데. 유보했다. 거절은 아니었다. 나중으로 미뤘다. 팀장은 기다리지 않았다. 다른 사람을 찾았다. 나를 찾았다. 할 수 있죠? 네. 패턴이 반복됐다. 6개월이 지나자 이해했다. 할 수 있어요는 능력의 증명이 아니었다. 가용성의 증명이었다. 바쁘지 않다는 증명. 다른 우선순위가 없다는 증명. 언제든 투입 가능하다는 증명. 팀장은 능력을 물은 게 아니었다. 시간을 물었다. 시간이 있으면 능력도 있다고 봤다. 능력은 전제였다. 시간이 변수였다. 입사 3년 차 프로젝트 배정이 있었다. 두 개의 프로젝트가 동시에 시작됐다. A 프로젝트는 전략 기획이었다. 고위험 고수익. 성공하면 승진 기회. B 프로젝트는 운영 개선이었다. 저위험 저수익. 필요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 일. 팀장이 배정을 발표했다. A 프로젝트는 신입사원에게 갔다. B 프로젝트는 나에게 왔다. 물었다. 왜 A 프로젝트를 신입사원에게 주셨나요? 팀장이 답했다. 성장 기회를 줘야죠. 젊은 친구니까. 저도 성장하고 싶습니다. 당신은 이미 검증됐잖아요. B 프로젝트는 안정적으로 굴러가야 해요. 당신이 맡으면 안심이에요. 칭찬 같았다. 하지만 배제였다. 안정은 성장의 반대말이었다. 검증은 더 이상 시험하지 않는다는 뜻이었다. B 프로젝트를 진행했다. 성실하게 했다. 일정을 지켰다. 오류 없이 완수했다. 보고했다. 잘했어요. 역시 믿고 맡길 수 있네요. 피드백을 받았다. 신입사원의 A 프로젝트는 중간에 문제가 생겼다. 일정이 지연됐다. 팀장이 개입했다. 방향을 수정했다.
결국 마무리됐다. 완벽하지 않았다. 하지만 완성했다. 시상식에서 상을 받았다. 어려운 과정을 극복한 노력. 신입사원이 트로피를 받았다. 성장 기회를 얻었다. 나는 B 프로젝트 완료 보고만 했다. 상은 없었다. 당연했다. 계획대로 진행된 프로젝트였다. 특별할 게 없었다. 할 수 있어요 라고 말한 사람은 할 수 있는 일을 받았다. 할 수 있는 일은 주목받지 못했다. 할 수 없는 일에 도전한 사람이 주목받았다. 실패해도 배우는 기회였다. 성공하면 성장의 증거였다. 입사 5년차 팀 회식이 있었다. 술자리에서 팀장이 말했다. 우리 팀에는 두 종류가 있어요. 도전하는 사람과 지키는 사람. 모두 웃었다. 농담처럼 들렸다. 하지만 진담이었다. 도전하는 사람은 실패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성장이에요. 지키는 사람은 실패 안 해요. 근데 성장도 없어요. 시선이 나에게 왔다. 당신은 지키는 사람이에요. 믿을 수 있죠. 칭찬인지 평가인지 구분이 안 됐다. 도전하고 싶습니다. 말했다. 팀장이 웃었다. 지금도 잘하고 있어요. 계속 그렇게만 해주세요. 대화가 끝났다. 역할이 고정됐다. 지키는 사람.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사람. 안정적인 사람. 변수가 없는 사람. 믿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성장하지 않는 사람. 입사 7년차 팀장이 바뀌었다. 신입사원이었던 사람이 팀장이 됐다. 5년 만에 승진했다. 프로젝트 경험이 발판이었다. 이후 여러 프로젝트를 리드했다. 실패도 있었다. 성공도 있었다. 실패는 학습으로 포장됐다. 성공은 역량으로 인정됐다. 팀장이 됐다. 첫 팀 회의를 열었다. 우리 팀은 도전해야 합니다. 안주하면 안 돼요. 나를 봤다. 당신은 경험이 많으니까 후배들 잘 서포트해주세요. 저도 도전하고 싶습니다. 말했다. 물론이죠. 근데 지금은 안정이 필요해요. 새로운 팀원들이 실수할 수 있으니까 당신이 백업해주면 좋겠어요. 역할이 재확인됐다. 백업, 서포트, 안정, 도전의 반대편. 구조조정 면담에서 인사팀이 물었다. 7년 동안 뭘 했나요? 대답했다. 시키는 일을 다 했습니다.
거절한 적 없습니다. 그래서요? 항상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게 성과인가요? 말문이 막혔다. 할 수 있어요는 성과가 아니었다. 가용성이었다. 언제든 쓸 수 있는 자원. 필요할 때 투입되는 인력. 백업 플랜. 보험. 그리고 위기 때 가장 먼저 정리되는 항목. 당신은 거절을 안 했어요. 그래서 항상 긴급 업무를 맡았죠. 근데 그게 경력이 됐나요? 인사팀 과장이 물었다. 경력을 떠올렸다. 긴급 제안서, 임시보고서, 갑작스러운 검토건. 모두 했다. 모두 끝났다. 남은 건 없었다. 기록에도 없었다. 긴급 업무는 기록되지 않았다. 당연히 처리되어야 하는 일이었다. 프로젝트 이력에도 없었다. 리더 경험도 없었다. 7년에 할 수 있어요는 공백으로 남았다. 회사는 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해요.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안 돼요. 무엇을 할 수 있는지가 중요해요. 당신은 뭐든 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정작 뭘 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과장의 말은 정확했다. 할 수 있어요는 만능이 아니었다. 무능의 증거였다. 전문성이 없다는 증거. 선택하지 않았다는 증거. 거절하지 않았다는 증거. 그리고 필요 없어졌을 때 대체 가능하다는 증거였다.